자, 그리고, 어, 암호 업해주고, 주변에 잠깐 좀 둘러봐야겠네. 자, 뭐야, 이거. 목표 표시. 목표 표식은 뭐 아시죠? 예, 목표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고, 뭐, 나침반과 자동 지도에 표시됩니다. Left Alt로 게임, 게임 세계 목표 표시됩니다. 아하. 이렇게 해가지고, 어, 디아그의 방향이, 이게 그 신천지 개새끼들이 모여있는 그런 곳이다, 이거지. 그치? 알았어. 어. 뭐, 그러면, 그렇게 알면 되고. 가자고, 그러면, 어. 자, 뭐야, 카코데몬. 오, 전작의 그 클래식 둠과 전작에서 둠, 예, 리부트에서 나왔었던 적이죠? 읽어볼까요? 예. 자, 절망에 대해 사냥꾼의 카코데몬을 손쉬운 먹을 것처럼 지옥의 가장 깊고 어두운 곳에 도달입니다. 신천지를 먹이로 한다, 이거겠지. 그치? 어. 어, 어 죄송해요. 그 아침, 아, 점심, 어, 일찍 먹어가지고, 예. 목적 없는 방랑자의 카코데몬은 대부분 인지능력, 감각, 자각, 기타, 일반적인 충동을 느꼈다. 오로지 먹이에 대한 욕망만 움직이는 카코데몬. 만족할 줄 모르는 욕구를 채우고자 없애야 할 육체가 있는 곳에 나타나고 한다. 카코데몬의 고대 지옥에 대한 이야기에서 등장하는 키클롭스 타이탄과 유사하다, 유사하다고 생각하는 이유 있어. 이로 인해 센티널 학자 중 잊혀진 타이탄이 아직도 육체에서 분리된 형태가 살아있을까 생각하는 이유. 그래서 이렇게 나와있다 이거지. 오, 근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약점인가요? 어. 여기 아래에 있는 거는 수류탄이 있고, 어. 요쪽은 지금 보니까 유탄인 것 같은데, 이거를 입에다 넣으면은 그거 된다 이거야? 어, 뻥 하면서. 오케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어, 부셔주고, 어, 한, 한 해보자고. 일단 카코데몬 만나면 그때 움직여야 되니까, 어, 어우. 아, 꺼져주시고, 아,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이제 어디로 가야 하냐, 어, 이게 문제돼, 이제, 어, 저쪽으로 넘어가야 돼? 그러면은, 아, 아래로 내려가야 하구나. 일단 조심하자고, 그러면, 어. 여기에서, 예, 또, 날이 찍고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몬스터 네 분이라고 있죠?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아, 한 방을 처리하고 보자고, 친구, 어. 어우! 너도 있었어? 어우, 씨. 아프다고 했잖아, 이 신천지 개새끼야! 어? 아프다, 어! 너도 사이에 있었냐? 꺼져, 어. 아, 진짜 아프게 하네, 어. 자. 오호! 목을 뒤틀어 주시고, 어. 됐어. 자, 사냥 부족인데, 어.
자, 어. 아, 아, 그래, 샷건 있다고, 그리고. 어, 됐어. 그 다음에 이제 위로, 어, 올라와야 구나, 어. 다시, 어. 오케이. 후! 그리고는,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아호! <laughs> 게임상에서 이거, 어. 오, 자. 약점, 아라크노돈. 자, 특정 악마에게 약점을 쏘면 추가 피해를 주거나 능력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 약점은 피해를 받으면 빨간색으로 깜빡인다. 뭐 어디가 깜빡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 아하. 오. 근데요, 이, 이런, 이런 거 있잖아. 어. 내가 생각했을 때는, 굳이 이게 필요할까? 이건 너무 황당한데? 어쨌든, 고속에서 악, 약, 악마 약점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십시오 하니까, 어. 한번 보자고, 그러면, 어. 일단 무기 바꿔주고, 오우씨. 보자고, 오, 오. 아, 이렇게 해가지고 뻥! 꺼져, 어, 오. 그 다음에, 어. 샥! 하고 끝내주고, 자, 그 다음에, 오. 이렇게 한 다음에 뻥! 아하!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좀 겁을, 겁을 먹은 것 같지? 어. 오케이, 오, 오, 이제, 어. 자, 오. 자, 그 다음에, 어, 가서, 글로리케, 우후! 어호, 이런, 신천지 이런 식으로 해. 죽여야 제맛인 것 같구만, 어. 어, 조심, 어. 조심하고, 어. 자, 일단은, 어. 탄력 쏜다, 어. 어, 조심, 어. 조심하고, 어. 자. 조심하고, 어. 어! 이게 진짜, 어, 슛. 자. 꺼져주시고, 어. 자, 어, 어, 시겠지, 야! 물량날 좋아하냐? 어? 난 싫어하거든? 어. 꺼져, 어. 자, 그 다음에, 어. 너도, 너 타려고, 어, 쭈아 해주고, 어. 오호. 자, 꺼져, 어. 그 다음에, 오! 좀 산산조각 내주고 꺼져주겠니? 어? 자, 어, 뭐야? 갑자기 이벤트야, 어. 뭔가 문 열렸어, 어. 저, 어쨌든, 어. 성체로 들어가게 했는데, 자, 보자, 일단 잠깐 좀, 어. 매일 보자고, 어. 둘러보지 않은 것도 있으니까요, 예. 자, 오케이, 어. 오우, 씨, 깜짝 놀라게 하네, 어. 깜짝 놀라게 했어, 친구, 어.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어, 오케이. 그래서, 아하, 여기가 성체였구나. 어, 어, 그 다음에 뭐야. 자, 무기 모드. 자, Q키 또는 예, 마우스 오버를 이용하면 빠르게 이전 무기 교체할 수 있다. Q 또는 마우스 오버를 길게 누르. 아마 그 여러분들 게이밍 그 마우스에서 보신 분들이라면요, 예. 그 왼, 그 왼쪽 클릭 옆에 있는 그 두 개 버튼 있잖아. 어, 그걸 말하는 걸 거야. 어. 그걸 해서 이제 모여무여 볼 수 있다고. 어. 오, 헤비 캐논! 야, 근데 캐논이라고 하게 보기에는 완전 이거 기관총인데? 그치? 어, 오, 어쨌든, 어. 보자고, 어. 자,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자, 뭔가 사용했는데, 자, 뭐지? 자, 자동 스테이션. 아, 이거 예전에 그 둠, 리, 둠 리부트 때 그 맵 다운로드 하는 거 그건 거네. 어, 어허. 자, 그러면 여기 있고, 어. 오호. 그 다음에, 어. 여기가 이제, 목표죠. 예. 자동지도 획득. 어. 자, 그리고는, 예. 문을 열어라! 이 신천지 개새끼들아. 자, 어쨌든, 예. 무기를 바꿔서, 예. 어. 여기 있던 신천지 개새끼들 죽여버려야겠지? 어. 자, 보자고. 어, 몬스터 내부까지 아주 잘 일어나주고, 뽕! 폭탄! 어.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어. 빵! 해주고, 어. 자. 꺼져, 어. 자, 네.
Behold the fruits of our labor.
자. 자, 이렇게 해주고, 어. 꺼져! <laughs> 자, 그 다음에 일단 무기 바꾸자, 어. 무기 바꿔서, 어. 어디로 가야 하냐, 어. 오씨, 여기로 가야 하나? 어. 그래야겠네, 어.
Take a moment to look around you.
음흠, 저기, 물, 저기 또, 예, 물음표가 있지. 그러면 여기 그 시크릿이 있다는데, 어디, 어디로, 어떻게 들어가냐, 이게 문제겠지? 어. 어, 뭐야. 아이씨, 진짜. 좀 꺼져줄래? 어. 아파 죽겠지 말이야. 어. 보자고, 어. 부실만한 게 근데 없는 것 같아, 지금? 어. 일단 여기로 가자. 어쩔 수 없네, 어. 오. 꺼져, 주시고. 야, 꺼져, 신천지 개새끼야. 어. 나 잠깐 좀 둘러, 너 좀 둘러봐야 하거든? 어. 여기 들어가려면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 이게 이제 문제, 문제일 텐데, 그치? 어. 보자고, 어. 쉽게 못 들어가는 게 없, 없나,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어. 대상은 없고, 어. 시키를 그냥 들, 그냥, <laughs> 그냥 전기톱 휘두르는 것만 나오구나, 그지? 어, 그치? 어. 자! 꺼지고, 자, 그 다음에, 어, 이쪽 내려갈까? 어, 그래, 그래, 어. 아, 이렇게 해서, 어.
꺼져주시고, 야. 그 다음에, 어. 아, 근데 여기를 어떻게 얻어야 되니까 이게 고심인데요, 얘. 어, 그렇지? 어. 그게 니가 왜 고민이야. 오오오오, 좋아. 여기를 바꿔주고, 어. 자, 빵! 어? 안 맞았나 본데? 어. 그치? 어. 자, 그 전에 너부터, 너, 탄약 좀 얻자고, 어. 이렇게 해주고, 일단은 시크릿 못, 못 얻을 것 같다. 어차피 이거 패스하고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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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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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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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위아래, 위아래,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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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쳐, 쳐야 돼, 오. 오, 이거, 어차피 세게 나가네, 진짜. 어. 와. 아주 그냥, 어, 잘나셨어, 어. 아. 자. 자, 오. 빵! 아! 야, 이거 지금 그 ultra violence라는 게 있잖아. 어, 그러니까 이제 궁극의 폭력이야, 이게. 저, 이게 진짜, 예. 난이도가 장난 아니네. 이게 제가 지금 그 둠 이터널 통해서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이게. 야. 와, 자, 아라크노도 포탑이 약점. 아, 아까 전에 그 포탑이 그거였구나. 근데 이거 맞추기가 이게, 어, 이게 쉽지가 않은데, 그치? 어. 어허. 아, 이거 되게, 이거 어렵다. 또 어떤 거야? 파괴 가능한 벽. 이걸 이 키를 눌러야 한다고. 자동지도 뭐, 여러가지, 뭐, 주춤거림. 이때 글로리 킬을 먹여주면 뭐, 되겠다는 거지. 후. 어쨌든 간에, 예. 다시 진행해보도록 하죠, 예. 자, 꺼져주시고, 어. 그 다음에, 어. 자, 너도 꺼져잉, 아. 자. 이렇게 해서, 어. 됐어. 우후! 에이! 잘생겼구만, 친구. 어. 이렇게 해주고, 자. 아. 이렇게 해서, 어. 꺼져! 우후! 됐고, 그 다음에, 어. 이거 좀 들어보죠. 어허, 좋아, 어. 탄약 없어도 잘 됐네, 어. 이봐! 옆은 봐야지! 아. 헤헤. 하여간 신천지 개새끼 놈들, 어. 진짜, 어. 아무것도 지금 왜, 자기네들 잘못도 모르고 싸우고 있어, 그치? 어. 됐고, 어. 자, 그리고, 어. 우후! 신천지 개새끼 놈들, 어. 자, 그리고 무기 바꿔서, 어. 일단 원거리 좀 상, 상대해줘야 돼, 그치? 어. 자, 우후! 오! 이렇게 해주고, 어. 그 다음에, 어.
그리고, 어. 이렇게 해서 빼, 어. 오케이, 오우, 오, 야, 야, 그래도 왜 근접해가지고 싸우는 건 있, 있었나 보군, 어. 됐고, 어. 자, 폭탄 먹어라! 후후! 좋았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탄약 얻고 빠르게, 어. 그 다음에, 오오오, 아, 이거 내가 발, 발, 잘못, 예, 밟았구나, 내가, 어, 저걸, 오, 오. 뭐가 상관없지만, 어. 됐어. <laughs> 어이, 꺼져, 어, 신천지 개새끼 놈들, 어. 이봐! 불장난! 어이. 불장난 좋아하다, 좋아하자고 얘기했더니만 내가 말실수해버렸군, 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싸우고 있는 놈들, 어. 꺼져주시고, 어. 그 다음에, 탄약 좀 웃자고, 친구, 어. 이렇게 해주면 어느 정도 정리는, 예, 된 것 같은데, 그치? 어. 어, 뭐야. 아, 여기도 정리 안 됐구나, 어. 자. 잘 가라고, 친구. 자. 위에서 보이는 거야? 아하. 꺼져주시고, 어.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나, 근데? 어. 자, 아, 거기까지, 여기까지 위로 잘 못 올라가네. 그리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
Take a moment to look around you. Witness the beauty.
예, 뭐 넘어갈게요. 예. 아까 저, 저, 그 안내원 얘기한 것 때문에, 예, 제대로, 예. 말하는 거 잊어버렸어. 어, 미안합니다. 예. 어쨌든, 시크릿은, 예. 좀 제대로 못 얻, 못 얻을 거 같네요. 어. 그냥 뭐, 하, 해보면 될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시크릿 같은 게. 어쨌든, 예. 벽 부시고, 어. 아. 빵! 꺼져주시고. 그 다음에, 어. 꺼져, 어. 자. 어, 주시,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어. 후! 아슬아슬하구만. 자. 오! 인프 녀석, 녀석들 진짜, 예. 어, 뭐야. 벽 오르기? 아하. 아. 이렇게 해가지고 벽에 요런 우측 붙여서 붙어 있으면은, 예. 점프를 해가지고 붙을 수 있다. 어떻게, 어, 일단 어떻게 한번 해야지 한번 해보자고. 어, 자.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아하, 이 키 눌러가지고 이렇게, 어, 오. 알았어. 어, 그렇게 알아주면 되겠네. 어, 그 다음에, 이게 뭐야.
뭐야. 어, 카드키, 오! 몇, 몇 번 했는데, 친구. 아, 이거나마 끝까지라고, 이 신천지 개새끼야. 자, 그 다음에. 흠흠. 그러면은, 어, 여기서, 어. 아름다운 거 하나 먹여줘야겠지? 뿡! 그리고는, 어, 이렇게 가서, 까자, 이 신천지 개새끼야. 어. 자, 그 다음에, 어. 이렇게. 꺼져주시고, 어. 자, 카드키도 얻었다. 이제 여기 밑, 여기 지하철로 가면 되겠지? 어. 아마 신천지역 지하철일 거예요. 예, 어. 자, 꺼져주고, 오, 위험, 위험, 위험. 어. 자, 제가 뻥, 어, 정리, 어. 아, 오. 자, 그 다음에, 어. 탄약 빨리 얻고, 어, 오, 주주지, 어. 자, 꺼져, 야. 그 다음에, 어. 됐어. 우후! 아슬아슬하네, 진짜, 어. 오, 뭐야, 아하. 이것 때문에 아까 전에 데미지를 많이 받고 있었구나. 어. 몰랐는데, 그치? 어. 꺼져주고, 어. 일단 빠지고, 어.
The cleansing of Earth is a necessary step on the path to a brighter tomorrow.
오. 자, 조심하고, 오. 오. 여기도 약점, 예. 어, 아!
Thanks to the U A C Hell Merger Initiative.
와, 이거 진짜 쉽지 않네, 이거. 어. 어. 야, 이거 쉽지가 않아요. 예. 저 신천지 개새끼들, 예, 죽이, 죽이기 위해서, 예, ultra violent 했더니만은, 예. 나만 최악으로 지금 떨어지라고 있거든. 어, 내가, 예, 그런 놈이라고. 어. 오, 조심. 어. 꺼져주고, 오. 다음. 꺼져. 그리고, 저쪽도 꺼져줄래? 뻥! 어. 아. 자, 꺼져주시고, 자. 꺼져주시고, 신천지 개새끼들. 어, 자, 오, 예, 한 번만 주시고, 아, 이거, 이거, 예. 빵! 어. 이거 상당히 아픈데, 이거? 어.
The cleansing of Earth is a necessary step on the path to a brighter tomorrow.
일로와. 오. 아. 아. 어, 아! 야, 저도 저 좁은 곳에서 이거 상대하면 이거 큰일 나네, 이게. 그치? 어. 와. 야, 이거 ultra violent라는 게 이거 자체가 진짜, 예. 와, 힘들게 하는데, 이거? 어. 일단 무기를 바꾸자, 어쩔 수 없다. 어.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해주고, 어. 아, 꺼져주고, 너도 일로와. 우와! 잘생겼구만. 어. 자, 그리고, 어. 탄약도 채워주고. 자, 그리고, 어. 이렇게 해서, 어.
The cleansing of Earth is a necessary step on the path to a brighter tomorrow.
그 다음에, 어. 바꿔서, 어. 이렇게 해서 주면 되죠.
Thanks to the U A C Hell Merger Initiative, humanity can now reach its full potential.
자. 자, 어, 죽었나? 어, 죽구나. 오, 다행이다. 어. 자, 그리고, 어. 이렇게 해서, 어. 아, 근데 저, 저, 저 캐논 있잖아요. 예. 어. 저 캐논 때문에, 어. 자. 이게 너무 어그로 끌린다, 제가. 어, 그치? 어. 너무 어그로 끌려, 어. 그렇다 보니까, 어. 이거 제대로 접근하다가 이거, 예, 굴러가겠네, 그치? 어. 일단은 패턴을 보자, 어. 오케이, 어. 어, 어, 어디지? 어. 어. 이렇게 해서, 어. 됐어, 빨리 나가면 되겠다, 어. 휴! 와, 이거 진짜, 예. 사람, 사람 잡네, 저 캐논이, 어. 에이, 저거 만나면은요, 예, 진짜, 예. 난이도 상관없이 진짜 죽을 맛일 것 같아요. 저 어쨌든 보자고, 어. 오케이, 어. 자, 보자고, 어, 이번에, 어. 이번에 무기를 up, up, up할 거. 저격볼트, 마이크로 미사일인데, 저 마이크로 미사일 같은 게, 와하. 뭐야. 쌍방향으로 하는 거야? 그, 일전 둠 리부트 같은 경우에 한쪽, 하나만, 어, 했거든. 근데, 와우! 이번에 양쪽이야 말이요? 와. 이거 점점 무서워지는데, 그치? 어, 와우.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어. 뭐, 그리고 저격볼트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는, 예, 여러분 아시죠? 예, 위도우 메이커로 이용해가지고, 빵 하고 저격하는 거. 어. 이게 그, 이게 그런 거니까, 어. 그래도 일단은, 예, 마이크로 미사일로 하죠. 이게, 봐. 스나이퍼를 추천하고 싶다고요? 죄송하지만 저는 그러고 싶지 않네요. 예. 어허. 고마워, 친구. 나중에 잘 써먹게. 어. 자, 그 다음에, 오. 체력 크게 올려주고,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약점 맞추기가 좋다고, 그러게? 어, 뭐야. 아하! 이거 여러분 아시죠? 예. 이거 아시죠? 예. 근데, 어, 뭐야. 어깨에 장착되어 있는 거야? 그, 아까 전에 그, 뭐, 둠 이터널 그, 그 개봉전 그 이, 일러스트 보니까, 어, 뭔가를 쏘는 거, 쏘는 것 같아요. 이게 그거였나 보네. 야, 이쯤이면은, 어, 신천지 개새끼들, 다, 죽일만도 하겠네? 오. 와우. 자, 고서, 일단 고서적으로 한번 보자고. 어. 자, 어떤 게 있는지, 어. 자, 보자고. 어. 장비 런처, 이거, 이건가? 아, 이거, 이거 맞나 보네. 아, 이거, 이거 맞나 보네. 빠세! 수류탄, 그치? 어. 근데 저는 수류탄, 수류탄 할 때, 어, 그, 이런 막 에프피에스에서 보면은, 어, 막 수류탄 던지는 모션, 모션이 나오잖아. 그러면 전 이렇게 얘기하죠. 끌어나왔다! 라고, 어, 그렇게 하죠. 너무너무. 둠슬레이어 플레이, 프레이터 전투복에 맞게 제, 제, 제작된 어깨형 장착기 대포. 어호, 그런 거였단 말이요. 몰랐는데. 어쨌든, 예. 전투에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게 개조됐다. 범용군수품으로 설계된 런처는 스위치를 눌러 무기를 교체할 수 있으며, 프레이터 전투복 장갑 내부의 반응 센서에 의해 작동합니다. 플레임 벨치 모드에서는 강력한 악마도 불살라 천도씨 이상의 화, 화염을 발사해? 와, 악마들을 그냥 구워내. 그러니까, 저, 그, 저렇게 얘기하면 이제 그, 신천지 개새끼들 구워 죽일 수 있는 그런 거다, 이거지, 어? <laughs> 근데 아시다시피 전요, 생리장 하는 거 추천해드리도록 할게요. 왜냐? 이 요즘, 요즘 같은 날이 있잖아. 이산화탄소가 많아져 복잡해. 안 그래? 응? 자, 어쨌든, 예. 유탄 발사 모드에서 일반적 유에이씨 파쇄 폭발물을 발사한다. 이 발사체 대상을 순식간에 얼어버려 아이씨 포티 가스통 발사 얼음 폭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음, 뭐, 어쨌든 알았어. 어. 그렇게 해가지고, 묻혀버리자, 그지? 근데 left control을 누르면은 된다는 것도 나와야 돼, 저. 자, 카코데모, 오, 뽕! 아하. 그 아까 전에 왜, 어, 그, 발매 그 전에 있던 그 대모의 소금을 먹, 먹었잖아? 어, 저 카코데몬이. 근데 뽕 하더니만은, 우! 이랬다고, 어. 좋아, 그러면은, 어, 무기를, 어, 바꿔주고, 어, 카코데몬 오면 그때 이거, 이거 해야겠는데.
오케이, 일단 한번 점프해보고, 어. 아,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어, 됐어, 어. 자, 안녕! 자, 오, 조심하고, 어. 자, 그러면서, 자, 이렇게 해서, 오호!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내가 가서, 으하! 오, 오, 아우, 아프다. 아파, 아파, 아, 아, 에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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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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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고. 아프다고 신천지 개새끼야. 어, 자, 제기야 계속 망가지네. 어. 도전과제로 달성했지만, 어, 꺼져주고, 어. 아프다고 내가 말했지, 신천지 개새끼야. 어? 아프면 아픈 대로 좀 살지 말라고. 병원 좀 가보란 말이여. 어? 어우, 진짜. 자, 어, 열려. 어, 채워주고, 그 다음에, 오, 잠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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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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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불은 여기 있어. 자, 그리고, 어, 이것도 먹여줄게. 어. <laughs> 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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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불장난! 저냐! 난 싫어하거든? 어. 꺼져. 어. 오. 됐고, 오. 그 다음에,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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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까 나 쏜 것 같은지? 어. 자, 오. 오, 씨, 이게 밑으로, 밑으로 계속 올라가네? 일단은, 어. 잠깐 빠져, 어. 그리고, 어. 오케이. 방어력 업해주고, 오. 오! 뜨거워! 뜨겁다고, 어. 오. 자, 그리고, 어. 이렇게 해서 해주고, 자. 그 다음, 어. 자. 샤! 좋았어. 신천지를 이런 식으로 해. 박살 내줘야겠지? 잘가! 자, 그 다음, 어디, 어디, 어디. 자, 뭐, 찾겠다, 깨꼬리, 깨꼬리, 깨꼬리. 여기 있었구나, 어. 어자잉. 어, 오, 오, 쉣, 깜짝 놀랐잖아! 야, 이게 진짜, 열받게 하네? 자. 요러라고, 어, 어쩌죠, 어. 이것도 먹고 꺼져줄래? 어. 자, 오. 자, 뭐야, 우와. 아하, 오! 이거 일이 복잡해지겠네요. 예. 일이 복잡해질 겁니다. 어. 오! 어, 잠깐, 잠깐, 이거 바꿔, 어. 자, 어, 아! 네, 수류탄 던질 거, 수류탄 쓸 거 그랬나 본데? 내가 그러니까 수류탄을 한 번도 안 썼어. 어. 아. 와, 이거 진짜, ultra violence라는 게 이거 진짜, 이게 장난 아니네. 어. 지난번에 제가 둠 리부트 처음에 전작했을 때는, 예, ultra violent 그건 안 했거든. 어. 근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하면서 ultra violence가 이게 왜 무서운지를, 어, 알려주는 것 같아요. 오호. 어, 저 상관없지만, 어. 자, 오씨. 잘 도망가시네, 어. 이렇게 해가지고, 꺼져주시고, 자.
아, 왜? 어. 자, 부착됐고, 어. 오우! 됐어, 어. 야, 이제 신천지 개새끼야, 어? 안 그래, 나 지금 힘들거든? 어. 자, 그 다음에, 어. 살짝 부족하니까, 어. 너 요걸로 해. 다져줄게. 어, 안 그래도 나 지금 <laughs> 화가 난 사람이거든? 어. 오. 이렇게 올리다, 이따, 이따 빠져, 이따 빠져, 빠져, 어. 이렇게 해서, 어. 아, 오, 오, 뭐야, 어허, 이런 식으로, 어허. 이렇게 뒤로 빠질 수도 있구나. 아하. 아, 이런 식으로 후퇴해서 life up도 하고 이러는 거, 어허. 몰랐는데, 어우! 되게 아프게 하는데? 야, 꺼져! 어, 안 맞나 보다, 어. 아. 야, 이렇게, 어. 어! 어, 그래도,